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이잖아요. 그죠? 이틀 과정 우리 선생님이 신청하셨고, 그래서 이틀 과정은 뭐 좀 기본적인 청소 방법이랑 블로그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영업하는 방법, 그다음에 청소 도구 다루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사무실에서 기본적으로 저기 청소하는 도구 쓰는 방법하고, 블로그 하는 방법 좀 알아보고, 네, 오후에 식사하신 다음에 이쪽 병원, 그 다음에 사무실 정기 청소하는 방법 직접 현장에 가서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사장님 나이가 몇 살이었죠?
46, 40, 46, 47, 40, 예, 예, 맞습니다.
46? 46. 지금 사시는 곳이 서대문. 서대문에 살고 46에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고, 그죠?
예,
현재 직장을 다니시고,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은, 이 청소업을 시작하는 거 약간 좀 방향을 좀 다르게 가져가셔야 돼. 다른 분 같은 경우에는 전업으로 하거나, 그죠? 아니면 본업을 청소업으로 하시는 분들인데, 우리 사장님은 본업을 지금 당장 그만둘 수가 없으니까 본업을 하시면서 청소업을 같이 투잡으로 가져가는 시스템을 만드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하시려면, 본업은 어차피 주 5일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면 청소업은 사장님이 토요일하고 일요일 주말에 하시거나, 그 다음에 새벽에 하시거나, 아니면 퇴근하고 밤에 하시면 돼요.
예,
지금 우리 사장님이 월 급여가 얼마나 만들어내지 못한단 말이에요. 청소업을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일단 직장을 본업으로 가져가시면서 청소 수입으로 한 200만 원 정도, 200만 원 정도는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청소 수입으로 200만 원이 나올 때까지는 직장을 같이 병행하시면 다니세요. 그리고 200만 원은 주말에 하시든지 퇴근하고 하시든지 출근 전 새벽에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정기 청소는.
예,
그렇게 하시다가 300만 원, 200만 원이 넘었으면은 사장님 대신에, 우리 선생님 대신에 일을 해줄 알바라든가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선생님의 일을 좀 넘기세요. 넘기시면서 선생님의 매출이 300만 원이 넘었으면 그때는 사장님이 본업을 조금 그만두시고 청소만 전업으로 하시면 충분히 되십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청소업하고 본업 같이 하시면서 200까지. 그리고 200 넘어서고 300 정도 되면은 이제는 그때는 청소업을 본업으로 가져가시고 지금 하시고 있는 거는 퇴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기청소는 크게 뭐 사무실, 학원, 병원, 뭐 카페, 뭐 건물, 화장실 이런 식으로 이제 종류가 이루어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정기 청소를 하는 사람들이 사무실을 제일 선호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봐봐요. 사무실 이외에 학원, 병원, 그 다음에 카페, 그 다음에 뭐 공용으로 이용하는 화장실 이런 데들은 어떤 거야? 이런 데들은 그 공간을 사용하는 이외의 사람들이 추가로 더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쵸, 그쵸. 예,
예를 들면 병원은 환자들이 더 많아. 그죠?
예, 예,
직원보다. 그리고 학원은 선생님들보다 학생들이 더 많고.
예,
그죠? 카페도 마찬가지야. 카페 종업원보다 카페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죠?
예,
사무실은 어때? 사무실은 그 공간에서 그 직원들만 사용하는 공간이에요.
예, 그렇죠.
아무리 많이 와봤자 거래처에서 뭐 얼마나 오겠어.
예, 예, 예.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이 아까 말한 학원이나 병원에 비해서 오염도가 제일 낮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청소하기가 좋은 거야. 그리고 또 컴플레인도 적어.
음,
그러니까 컴플레인이 거는 이유가 고객들이 보기에 더럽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컴플레인을 걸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병원은 어때? 병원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이 더러우면 안 되잖아. 그래서 항상 청결함을 유지하기 때문에 컴플레인을 많이 건단 말이야.
그렇죠. 어,
그죠? 그 다음에 학원도 마찬가지고, 뭐 특히 뭐 유치원이라든가 이런 데는 학부모님들이 예민하기 때문에 유치원이 청결 상태가 안 좋으면 유치원 쪽에다 클레임을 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죠?
어,
카페도 마찬가지. 카페에 딱 들어왔는데 손님이 뭐 되게 더러워. 테이블이 막 더러워. 그죠? 그러면 당장 고객들이 뭐 더럽네, 뭐 여기 지저분하네 이렇게 컴플레인을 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청소업체에 컴플레인이 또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이 정기 청소에 가장 꽃이야, 꽃.
음,
핵심. 왜? 청소하기 제일 수월해. 컴플레인 별로 안 들어와. 그리고 돈을 웬만하면 떼일 일이 없어.
음, 음,
따박따박 들어와. 정기 청소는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는 것도 좋지만 떼일 염려가 없어요.
음,
그래서 사무실이 제일 좋다. 그래서 사장님이 영업을 하는 방향은 사장님 사무실이 1순위가 되어야 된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두 번째 영업 방향은 화장실이라고 좀 봐요. 화장실. 뭐 화장실이라면 공용 화장실.
아니면 뭐 회사 화장실, 뭐 공장 이런데. 왜냐하면 화장실은 누구나 다 하기 싫어한단 말이야, 청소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나 공장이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저희 같은 이렇게 청소업체에 많이 맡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 청소는 우리가 드리는 시간 대비 비해서 청소 견적 금액을 잘 받아올 수가 있단 말이야.
음,
예를 들면은 사무실이나 병원 청소를 1시간 할 때 5만 원을 받아온다.
음,
그러면 화장실은 더 높은 금액을 우리가 견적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음,
시간도 빨리 끝나고. 왜냐하면 우리가 뭐 금액을 제시했을 때 그쪽에서 왜 이렇게 비싸요 그러면은 뭐 되물을 수 있는 거지.
음,
남들이 다 싫어하는 저 더러운 거, 저 똥 묻은 휴지 우리가 닦고 우리가 치워주고 하는데 그 정도 급여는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되물을 수 있는 거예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병원. 자, 병원은 컴플레인이 약간 들어올 수도 있어. 하지만 좋은 건 뭐냐면 단가가 높아.
높다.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주 1회 하는 사무실이 많아요.
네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더라도 비용적인 측면을 생각할 때 주 1회를 요청하는 사무실이 많단 말이야.
음,
화장실도 뭐 주 1회나 주 2, 3회. 물론 사무실도 주 2, 3회, 주 5회까지 하는 데도 있는데 주 5회 이상을 요청하는 사무실은 안에 상주하는 직원이 많거나 엄청 좀 크거나 하는 그런 사무실이 대다수고, 사무실은 웬만하면 주 1회, 주 2회, 많아봐야 주 3회 정도 요청한단 말이에요.
어, 예, 음,
근데 병원은 보통이 주 3회고 웬만한 규모의 병원은 주 5회에서 주 6회 청소를 해요.
음,
요청을 그렇게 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하루라도 청소가 좀 잘 안 되면은 고객들이 왔을 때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이야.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다른 것들보다 제일 청결이 유지가 돼야 되고 하는 부분이 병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병원은 위생하고 많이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생하고 많이 관련이 되기 때문에 청결을 되게
그렇죠. 아파서 왔는데. <laughs> 청소하고, 음, 신경 많이 쓰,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서 주 5회나 주 6회에 요청을 많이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좀 많지.
아무래도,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자, 학원.
음,
자, 학원은 어떠냐? 학원은 이 위에 세 가지 말한 것 중에서보다 제일 좀 우리가 접근하기가 안 좋아. 안 좋다는 의미는 뭐냐면 청소를 하는 노동력 대비 단가도 싸.
음,
그 다음에 컴플레인도 많이 들어와. 그리고 할 일도 많아. 왜냐하면 사무실은 할 게 주로 바닥하고 분리수거하고 뭐 쓰레기통 치우고 이 정도가 다란 말이야. 다른 것도 막 그렇게 비슷해요. 병원도 마찬가지고. 근데 학원은 기본적으로 바닥, 그 다음에 책상 지우개통 이런 거 닦아줘야 된단 말이야.
음, 네, 네,
그럼 책상이 강의실 하나에 20개가 있으면 강의실이 5개다.
네, 엄청 많잖아요. 네, 네, 어,
그럼 책상 100개를 닦아줘야 되는 거야. 그죠? 그리고 학생들이 음료수 먹고 한 것들을 분리수거를 제대로 안 해.
음,
학원 사무실이나 병원 같은 데는 분리수거 잘해주는 데는 되게 잘해줘요. 그럴 때 우리가 그냥 지정 장소에 갖다 배출만 하거나 버리기만 하면 돼.
그쵸. 어,
근데 학원에서 나오는 이 분리수거들은 학생들이 음료수를 그냥 먹고 그냥 툭툭 버린단 말이야. 음료수 반 먹다 남은 거 버리고, 뭐 빵 먹다 남은 거 버리고, 도시락 먹다 남은 거 버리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런 걸 다 일일이 치워줘야 돼. 그래서 우리 또 뭐가 있어요? 이런 칠판도 지워줘야 돼. 응.
음,
칠판도 지워줘야 돼. 그리고 어디는 칠판 걸레도 빨아줘야 돼. 그래서 할 게 많아요. 바닥하고 쓰레기통 치우는 거 외에 이거 칠판 닦아주고, 응? 그래서 견적가 대비 노동력이나 할 청소의 범위가 많다. 그래서 왜 또 견적가가 낮으냐면 학원들은 기존에 청소를 누구한테 시켰냐면 그 학원 주위에서 사는 60대의 아주머니들을 많이 시켰단 말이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그냥 최저시급을 받고 일을 하신단 말이야.
음,
그래서 학원 원장님들 생각이 항상 학원 청소는 동네 이모들, 동네 아줌마들한테 최저시급을 주고 시키는 걸로 인식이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청소 견적을 낼 때 접근하기가 우리 그 비용으로 접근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학원은 약간 다른 것들에 비해서 수익성은 약간 좀 떨어진다. 노동 대비 수익성은 좀 떨어진다.
음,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는 기타, 뭐 건물이라든가 뭐 상가의 화장실, 복도, 계단 요런 거. 그 다음에 카페. 카페는 뭐 스터디 카페도 있고 그냥 커피 파는 이런 카페도 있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뭐 매장이니까 뭐 스크린 골프장, 스크린 골프장.
음,
그 다음에 뭐 식당, 뭐 주점, 뭐 술집 이런 데들이 있어요.
네.
요런 데들은 주로 주 6일, 주 7일도 요청을 해요. 스크린 골프장이라든가 대형 식당, 그 다음에 뭐 요즘 외곽에 많이 생기는 카페들 있죠.
매일.
뭐 분위기 좋은 뭐 감성 있는 카페들.
네. 네.
그런 데는 365일 영업을 하는 업장이기 때문에 청소도 365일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단가는 높아. 단가는 높고 대신에 주 7일 해야 된다. 그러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기 청소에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은 크게 이렇게 5가지 정도, 6가지 정도 이루어지고, 그 외에도 정기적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가서 청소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거는 다 정기청소 항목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사장님은 지금 평일날 9시부터 6시까지 본업을 하신단 말이야.
그쵸.
그럼 사장님 본업 이외에 수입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퇴근 시간이나 출근 전이나 토요일, 일요일, 주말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사장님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 200만 원 정도는 본업을 하시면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금액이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면 월 200을 만들 수 있느냐, 본업을 하면서. 아니, 월 100, 월 100을 한번 가져볼게요. 월 100만 원.
예. 예.
자, 부업으로 월 100만 원 수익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자, 첫 번째, 토요일이나 일요일.
주말.
예를 들면 주말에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예. 예.
주 1회. 주 1회 사무실 청소가 보통 20만 원을 받아요.
예.
작은 거.
예.
그러면은 1시간이 안 걸려.
예.
월 20만 원짜리는 주 1회 가서 1시간이 안 걸리는 소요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주 1회 사무실을 몇 개 하면 돼요?
다섯 개 하겠네요.
다섯, 그렇죠.
예.
주 1회 사무실을 5개 하면은 곱하기 5 해가지고 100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음, 예.
그죠? 그러면 주 1회 사무실이면 아까는 한 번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렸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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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토요일, 일요일 아무 때나, 왜냐면 사무실은 주말에 쉬니까.
예, 예.
그러니까 토요일이나 일요일 아무 때나 사장님 쉬는 시간에 아무 때나 가서 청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사무실은 또.
음, 그러네요.
그래서 주말에 5시간을 일을 하면은 사장님은, 그러니까 매주지, 매주.
예.
매주 5시간 정도를 일하면은 사장님은 사장님의 급여 외에 부업으로 청소로 100만 원의 수익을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예.
그죠? 또는 주말 말고 뭐 퇴근 후에 밤 시간이나 출근 전
예. 뭐, 저녁에. 네.
새벽 시간에 1시간 응?
네.
그럼 5개니까 월요일 아침에 하나, 화요일 아침에 다른 사업장 하나, 수요일 새벽에 하나, 목요일 새벽에 하나, 금요일 새벽에 하나 이렇게 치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사무실 5개를 하면 어떻게 돼요?
예, 예.
마찬가지로 100만 원 수익을
애교요? 예.
사장님의 본업 이외에 본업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 100만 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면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내가 양 이틀 동안에 5개의 사무실을 청소를 하든지, 그러니까 주 1회에 월 20만 원짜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5개를 청소를 하든지, 아니면 월, 화, 수, 목, 금 5일 동안 각각의 사무실을 5개를 청소하든지, 그러면 100만 원 수입을 얻는 거야.
예.
그죠?
예.
그럼 200만 원 수입을 나려면 어떻게 해? 200만 원 수입이 나려면은 토요일 날 5개 하고 일요일 날 5개 하면 200이 되는 거고, 새벽에 5개 하고 퇴근하고 5개 하면 돼.
예. 예.
그죠?
예.
평일날 출근 전에 하나, 퇴근해서 하나. 그래서 월화수목금을 그렇게 계속 한다고 치면은 월 200만 원에 청소로 해서 발생되는 수익이 된단 말이에요.
음,
자, 그러면 거기에서 더 이상 하면 사장님이 이제 몸이 힘들어가지고 본업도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서 더 이상 힘들어지면 안 되는 거야.
예, 예,
자, 그 다음부터 어떤 액션이 들어가야 되면 사장님은 이제는 사장님이 주말에 하는 거 또는 새벽에 하는 것들을 사장님의 다른 사람을 시켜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시간을 사서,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알바지.
예.
알바의 시간을 사서 사장님의 이 거래처들을
너무,
일거리를 주고 넘기는 거야. 그죠?
예,
그럼 사장님의 시간이 확 줄어드는 거야. 예를 들면은 여기 5개 중에 토요일 날 5개 하는 거를 누구를 준다든가, 저녁에 5개 하는 거를 누굴 줘.
예,
그죠?
예,
그러면은 물론 당연히 월 200보다는 줄어들겠지. 그러면은 5개 내가 토요일만 하는 게 5개에 100만 원 수익이 받으면 일요일 날 하는 걸 5개를 누구 뭐 직원을 뽑아서 줬다.
예,
그러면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그 사람의 월급을 줘야 되니까 그 사람의 월급이 뭐 70만 원 정도? 알바를 했을 때 70만 원 정도의 알바비를 책정해서 사람을 뽑을 수 있단 말이에요, 사장님이.
예, 예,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그 사람을 고용함으로써 그 사람의 시간을 사서 발생하는 수익은 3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예.
그죠?
그렇죠. 예,
그럼 사장님은 주말에 하루 쉬거나 평일날 저녁이든 새벽에 쉬면서 130만 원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셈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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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래서 사장님이 이렇게 하시면서 300만 원 수익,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이 벌고 계시는, 본업으로 벌고 계시는 300만 원의 수익이 이 청소로 발생해서 얻는 수익이 300만 원을 본업보다 받는 300보다 넘어가면 그때는 이제 사장님이 본업을 그만두시고 청소업으로만 올인을 하시란 말이에요. 내 말은 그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저는 이제 사장님은 다른 분들하고 지금 상황이 약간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지금 하시라고 컨설팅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